大家好.
大家好. 안녕하세요. 라디오 도시락의 중국어 한마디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你好.
<laughs> 네, 라디오 도시락의 중국어 한마디 많이 기다리셨죠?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오늘은 포항에서 정말 중국어의 통이 되신 분입니다. 네, 중국어 전문가 홍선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你好.
<laughs>
<laughs> 반갑습니다. 大家好. 오늘 이런 좋은 가을을 맞이하여 오늘 또 이렇게 좋은 PD님과 함께 이 자리에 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大家今天是秋天了，我很高兴和这位先生这位女士在一起拍这个视频，很荣幸，很光荣。
네, 좋은 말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열심히 중국어 한마디를 배우시다 보면 이제 이 말이 귀에 쏙쏙 들어오는 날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자, 힘드시죠?
네, 加油!
加油! <laughs> 네, 加油는 화이팅이라는 뜻입니다.
네.
네, 자, 여기 왔더니요.
네, 진짜.
너무 경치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아, 진짜 처음 왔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진짜 배경도 너무 좋고 날씨도 또 받쳐주고 이 좋은 사람과 하니까 날씨도 또 등달아 <laughs> 잘하라고 맞춰준 것 같습니다.
네. <laughs> 谢谢. <laughs> 네, 오늘은 이렇게 가을이 왔어요.
<laughs>
오늘 왔어요라는 표현을 배워볼 건데요. 왔어요는 중국말로 어떻게 하나요?
来了 라고 말합니다. 来了.
来了.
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来了.
来了.
아, 来了.
네.
그러면 가을이 왔어요는 뭐라고 하나요?
秋天来了.
秋天来了. 네.
그렇죠. 네.
오, 그러면 또 뭐가 왔을까요? 남편이 왔어요. <laughs>
남편은 두 가지로 표현할 수도 있는데요.
아,
老公来了. 가족에서는 대부분 老公来了.
老公이라고 하는군요.
네. 老公来了.
老公. 아, 너무 사랑스러운데요.
네.
老公.
<laughs>
네.
여성분들은 남편분한테 老公이라고 말하면 됩니다.
老公.
네.
<laughs> 네.
<laughs> 뿌잉뿌잉 하시네요.
그러면 남편 말고 아내를 뭐라고 할까요?
<laughs> 妻子来了라고 하죠.
아, 妻子来了.
妻子来了. 네.
먹는 치즈 같아요.
그죠. 발음이 똑같네요.
아, 똑같습니다.
진짜.
여러분 기억하세요.
예.
아내가 왔어요.
네. 妻子来了.
무서우신가요?
<laughs> 치즈가 무서운가요?
<laughs> 네.
치즈는 맛있죠.
<laughs> 그죠?
아내는 귀엽죠.
치즈.
<laughs> 그렇죠.
귀엽고 아내가 만들어준 음식 맛있죠. 예.
사랑스럽죠.
妻子来了.
妻子来了.
그죠? 네.
그렇죠.
그러면 우리 딸도 있잖아요. 딸이 왔어요는 뭐라고 할까요?
이제 지방마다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姑娘来了 혹은 女儿来了 라고 합니다.
아, 姑娘.
네. 姑娘많이 들어봤죠?
姑娘 많이 들어봤어요. 홍콩의 姑娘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예.
홍콩의 아가씨.
여러분, 홍선쌤은 노래를 정말 잘하십니다.
<laughs> 아, 아, 그럴까요?
다음에 기회가 있을 때 노래도 들려드릴게요. 네.
준비해야 되나요?
네.
<laughs>
<laughs> 그러면 아들이 있으신 분들이 서운하니까 아들이 왔다고도 한번 해볼까요?
아들요? 儿子来了.
儿子, 儿子라고 한다네요.
네, 儿子.
아들은. 네. 그럼 누가 또 왔다고 해볼까요? 비도 왔다라고 하나요?
비는 내리다라고도 하죠.
아, 내리다군요. 그러면 내리다 표현은 다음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来了였어요.
아, 네, 알겠어요. 그렇죠. 来了.
그래서 그 노래 들어보면 来来来来来하잖아요.
아, 장윤정 씨의 来맞죠?
네, 그 노래가 그러면 来 오다란 뜻인가요? 아, 여러분 그러면 야래향 중국집 이름에 보면 네, 왔다란 뜻입니다.
夜来香? 夜来香.
여러분 기억하세요. 네, 来了.
네.
그러면 오늘은 오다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laughs>
한번 다시 들어볼까요? 가을이 왔어요.
秋天来了.
네, 남편이 왔어요.
老公来了.
아내가 왔어요.
妻子来了.
딸이 왔어요.
姑娘来了.
또 있다고 하셨잖아요.
女儿来了.
네, 아들이 왔어요.
儿子来了.
네, 여러분에게 복이 왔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네.
복이 왔어요. 알려드릴까요? 네, 복이 왔으면 좋겠어요.
다음 시간에 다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아, 네, 기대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여러분. 자, 大家再见.
네, 다음에 만나요. 再见. 다음에 만나요.